자, 얘들아, 지금부터 같이 문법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얘들아, 우리가 지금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같이 이렇게 지금 문법을 진행하게 될 건데 귀찮다고 문법 강의 안 듣지 말고 그냥 문제만 풀지 말고 강의 제대로 열심히 듣고 밑줄도 열심히 치고 필기도 열심히 해서 자, 선생님한테 숙제를 제출하도록 합시다. 자, 얘들아, 이번 파트 같은 경우에는 같이 우리가 지금 볼 부분이 자, 접속사라는 부분을 같이 한번 보게 될 겁니다. 자, 얘들아, 접속사라는 파트를 보게 될 건데, 자, 접속사는 선생님이 리딩 시간에도 많이 말을 하는 부분인 게, 쌤이 접속사가 나오는 구문이 있을 때는 접속사랑 접속사 사이를 끊으라고도 말이 말하고, 혹은 접속사가 나올 때는 뭐라고 한다? 동그라미를 치라라고도 말할 만큼 접속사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얘들아, 접속사라는 거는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접속사의 역할이 어떤 거냐라고 하면 접속사는 자, A가 있고 그리고 B가 있을 시에는 요 A와 B 두 가지를 접속사라는 게 연결을 시켜 준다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접속사는 요 두 가지가 있으면은 요 두 가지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접속사다라고 됩니다. 얘들아, 그러면 접속사도 사실 여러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접속사라는 것 중에서 이번 시간에 볼 부분은 먼저 종속 접속사가 되겠네. 자, 먼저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라고 하면은 얘들아, 종속 접속사는 A, B 요 두 가지를 연결시킬 때 요 A라는 부분이나 혹은 B라는 부분 중에서 한 부분이 주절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고 나머지 한 부분은 부사절 혹은 얘들아, 부사절은 뭐라고도 표현하냐면은 종속절이라는 이름으로도 표현을 하거든. 주절과 부사절이라는 요 문장 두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게 바로 종속 접속사다라고 됩니다. 얘들아, 그러면 자, 쌤 방금 말했던 것처럼 두 가지 문장을 연결시킨다라고 하면서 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문장이라고 해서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게 종속 접속사인데, 자, 그러면 주절이 어떤 건지부터 먼저 파악해보자. 얘들아, 주절은 말 그대로 주어 동사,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원래의 주된 문장, 주된 문장이라는 것이 바로 주절이 됩니다. 자, 그러면 부사절, 즉 다시 말해서 종속절이라고 나와 있는데 종속절은 얘들아, 우리가 지금 곧 배우게 될 자, 종속 접속사가 포함이 돼 있어서 요 뒤에 주어 동사라는 요런 문장을 가지는 게 바로 종속절, 즉 부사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사이에서 종속 접속사가 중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문장 두 개를 연결시켜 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되거든. 그러면은 여기에서 질문이 나올 게 주절이 무조건 막 앞에 나오고 부사절이 뒤에 나오는가요? 라고 물으면은 얘들아, 순서를 바꿀 수 있죠. 바로 부사절이 앞에 나오고 주절이 이렇게 뒤에 나와서 자, 종속 접속사가 앞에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인 요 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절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뒤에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접속사가 문장 맨 앞으로 가게 돼서 문장 두 가지를 연결시키게 될 때는 요 사이에 얘들아, 뭐가 존재해야만 한다? 이렇게 콤마가 존재해야만 한다라는 게 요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접속사의 위치에 따라서 문장에서 콤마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라는 거를 기억을 좀 하도록 하고 그러면은 얘들아, 이번 시간에 우리가 볼 포인트는 종속 접속사 중에서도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종속 접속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시간을 나타내는 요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자, 요 포인트에서 좀 이따가 제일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있는데 요 중요 포인트가 뭔지 우선은 찬찬히 종류부터 살펴보면서 요 포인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첫 번째로 우리 같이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종속 접속사. 자, 제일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 자, when이란 단어가 나오죠. 자, 우리가 when은 의문사로 사용할 때는 언제라는 뜻을 갖다 나타내기도 하지만 이때는 접속사기 때문에 얘들아, 무슨 뜻이 된다? 뭐뭐 할 때라는 뜻을 나타내기도 한다. 나타낸다라고 됩니다. 그러면은 자, 두 번째로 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을 나타내는 while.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지금 요 한 단어가 지금 위에 나와 있는 뭐뭐 할 때 그리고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요 모든 해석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자, 바로 as가 됨으로써 얘들아, 실제로 as 같은 경우는 우리가 뒷파트에서 배우게 될 바로 이유 접속사에서도 어떠한 뜻을 다른 뜻을 포함하기도 하고 혹은 얘는 전치사로도 쓰이면서 여러 가지 뜻을 가지는 그런 단어죠. 그래서 뒷부분에서는 요거 다시 한 번 더 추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동영상까지 한번 시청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얘들아, 여기에서 우리가 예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건데 이번에는 while을 사용해서 쌤이 지금부터 예문을 들면서 아까 앞에서 말했던 중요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While you will study.
I will go shopping. 자, 조금 얄미운 문장이긴 한데, 자, 보니까, 자, 네가 공부를 하는 동안에 나는 쇼핑을 갈 것이다 라고 해서, 자, 우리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부사절과 주절 요 순서대로 나올 때는 중간에 콤마가 나온다라고 됩니다. 자, 근데 요렇게 문장이 두 가지로 나올 때 우리가 얘들아, 접속사라는 거는 두 개의 접속사, 즉 두 가지 문장을 접속사 하나로 연결을 시킬 때 그때는 우리가 시제를 동일시 시켜주는 게 원래 접속사의 기본 원리다라고 볼 수 있어. 자, 근데 우리가 요 부분에서는 요 문장, 선생님 여기서는 will study 미래 잘 사용했고 will go shopping 미래 잘 사용했네요. 문장 맞네요. 근데 얘들아, 요 문장은 맞다 틀리다? 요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된다라고 됩니다. 얘들아, 요거는 우리 사실 그 전부터도 많이 배웠던 문법이라 가지고 아는 친구들은 쌤한테 바로 이렇게 지금 얘기해주면 되는데, 얘들아, 요런 문장은 틀린 이유가 여기서는 미래라는 요 시제랑 관련이 돼 있죠. 얘들아, 중요 포인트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중요 포인트에서 바로 시간 접속사가 들어있는 그런 문장에서는, 즉 다시 말하자면은 시간 접속사가 들어있는 그런 시간 부사절 혹은 시간 종속절 그런 문장에서는 미래 시제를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자, 미래 시제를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됩니다. 자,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이거는 영어가 정한 문법이기 때문에 요거는 살짝 외워줄 필요가 있는 부분인데, 미래를 사용할 수 없으면 다른 시제로 대체해서 만들어줘야 되겠네. 미래 대신에 뭘 사용할 수 있다? 바로 현재 시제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겠네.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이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지금 보는 것처럼, 자, 시간 접속사 문장 안에 있는 요 미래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되기 때문에 얘들아, 우리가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건드려야 될 그런 단어는 뭐다? 바로 일 번의 동사를 건드려야만 한다. 왜? while이라는 요 접속사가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문장을 얘들아, 방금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현재 시제로 바꾸면은 요거는 뭐라고 바꿔야지 문법적으로 맞다? study라는 현재 시제로 바꿔야 문법적으로 맞다라고 되겠네. 자, 이렇게 돼서 요 포인트를 꼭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while이라는 문장을 선생님이 하나 더 잠시만 적어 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에서 while이라는 뜻은 자, 어떤 뜻을 나타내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ile he has a girlfriend, I don't have a girlfriend. 자, 좀 짠한 문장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while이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뭐뭐 하는 동안에라고 쓰이기 위해서는 그걸 넣어서 해석 한번 해볼게. 자, 그는 여자친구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나는 여자친구가 없다. 뭔가 굉장히 어색한 문장으로서 요때 while은 얘들아 또 다른 뜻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선생님이 while이 하나 더 뜻을 나타낸다라는 거를 가르쳐 줄 건데 보다시피 지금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서로 어떻다? 자, 전환되는 내용이 나오거나 혹은 지금 앞뒤 내용이 서로 반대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 자, 이런 식으로 전환되고 반대되는 이런 상반되는 문장이 나올 시에는 while이 무슨 뜻이 된다? while은 뭐뭐 하는 반면에 라는 뜻으로 쓰이면서 요 뜻으로도 얘들아 특히 reading 시간에 굉장히 많이 보게 될 거거든. 요거를 좀 기억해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요걸 넣어서 해석해 보면은 그가 여자친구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나는 여자친구를 가지고 있지 않다. 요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반면에 나는 여자친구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쓰일 수 있다라고 보겠네. 자, 이렇게 돼서 우리가 요 세 가지의 자, 시간 접속사에 대해서 한번 봤고 그러면은 자, 마저 이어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네 번째 접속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네 번째 접속사도 많이 봤던 문장입니다. 많이 봤던 접속사로서 before이라는 접속사. 얘들아, 무슨 뜻이죠? 뭐뭐 하기 전에. 말 그대로 어떤 순서를 나타낼 때 그 순서를 하기 전에 라는 뜻을 나타내는 접속사고 자, 요거와 반대로 다섯 번째는 이거와 반대의 뜻이 뭐뭐 한 후에 라는 뜻을 나타내는 접속사. 얘들아, 바로 어떤 게 있다? 자, 요거는 after이라는 요런 접속사다 라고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자, 우리가 요 문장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이 이 중에서 after이라는 요 접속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 같이 한번 보자. After he will finish his homework, he will sleep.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가 그의 숙제를 끝낸 이후에 그는 잘 것이다 라는 문장. 자, 계속해서 말하는 것처럼 원래 접속사는 이렇게 종속절과 주절의 시제를 똑같이 맞춰주는 게 일반적이고 그게 원래 기본 원리인데 얘들아, 미래 시제 나왔죠. 근데 언제만 무조건 접속사가 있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시간 접속사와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시간 접속사에서는 이렇게 걸리는 여기 우리가 접속사와 함께 있는 요 단어를 바꾸면 된다라고 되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아, 미래 시제를 쓸 수 없네. 그러면 쌤 그냥 will 빼면 되겠네요. 얘들아, 굉장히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거거든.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아까 봤던 포인트를 잠깐 다시 한번 보자라고 하면은 자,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거랑 얘들아, 현재 시제와 동사 원형과는 엄연히 다르다라고 볼 수 있겠네. 얘들아, 자, 어떤 식으로 다르냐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돌아가 봐서 자, 그냥 finish라고 돼버리면은 얘들아, 동사 원형이 되고 그러면은 현재 시제라는 거는 뭐가 다릅니까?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뒤에 있는 동사의 시제를 맞춰줘야 되겠네. 수를 맞춰줘야 되거든. 그러면은 he라는 거는 삼 인칭 단수 삼총사 중에 하나니까 finish라는 요 동사를 뭘로 바꾼다? finishes라는 요 es를 붙여줘야 된다라고 돼서 자, 동사 원형과 현재형과는 매우 다르다라는 걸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요 포인트를 기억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여섯 번째 접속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얘들아, 여섯 번째 접속사는 자, until이라는 거 많이 봤습니다. 얘들아, 무슨 뜻이 된다? 자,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을 나타내는 접속사고 얘들아, 요 접속사는 많이 하는데 쌤이 하나 더 가르쳐 줄 건데 요거는 모르는 친구들 은근히 있거든. 자, 뭐뭐 할 때까지라는 접속사 바로 till이라는 접속사가 여기서 가능하다라고 됩니다. 둘 다 뜻이 뭐가 된다? 뭐뭐 할 때까지라는 이런 뜻이 된다라고 하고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칠 번 포인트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칠 번 바로 자, since라는 요 단어가 여기서 나올 수 있거든요. since라는 요 접속사는 뭐뭐 이래로, 뭐뭐 이후로라는 뜻을 가지게 된다라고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since라는 것도 무조건 예문을 봐줘야 되는 그런 단어 중에 하나인데 자, 왜 그런지 선생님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먼저 예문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I haven't seen you guys since it was February twentieth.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나는 보지 못했다 너희들을, 봐오지 못했다 너희들을. 언제부터? 이월 이십 일부터. 얘들아, 요거는 찐 문장. 이제 우리 알다시피 지금 요 시점부터 지금 요렇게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계속 못 보고 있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since라는 요 접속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두 가지 문장을 이렇게 연결시켰는데 얘들아, since 요거는 우리 앞에서 우리 유닛 삼 보면은 여기서 배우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haven't seen이라는 요 동사를 같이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우리 haven't seen은 보다시피 have 다음에 seen은 see라는 동사의 pp 형태, 즉 과거 분사 형태다라고 해서 얘들아, have 피피는 시제 중, 시제 중에 어떤 시제다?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됩니다. 그래서 have 피피라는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있고, 자, 그 다음에 since라는 시제 뒤에 보니까 자, was라는 거는 명백한 언제 시제다? 과거 시제다라고 해서 since라는 요 접속사를 사용할 시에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접속사가 해당되지 않는 요 주절의 문장에서는 현재 완료를 사용을 하게 되고, 접속사가 있는 요 부사절 혹은 종속절에서는 과거를 사용하게 된다라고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은 since라는 요 접속사가 나올 시에는 주절, 즉 since와 관련이 되지 않는 요 문장에서는 현재 완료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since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시점 이후로부터라는 거를 설명해서 현재까지라는 거를 나타내는 요런 문장이기 때문에 since 뒤에는 과거, 즉 부사절, 종속절 내에는 과거를 사용한다라고 해서 요 시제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기억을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자, since라는 건 얘들아, 그리고 선생님이 하나 더 덧붙여 줄 건데 요 부분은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할게. 우리 뒷파트에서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울 거거든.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얘들아, since라는 거는 요 뜻 말고도 어떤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since는 바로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거. 얘들아, 우리 뭐뭐 때문에 라고 하면은 잘 알고 있는 접속사 하나 있잖아. 어떤 거? 그렇지. because라는 접속사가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또 하나의 접속사가 더 있거든. 요런 뭐뭐 때문에라는 바로 이유를 나타내는 요런 접속사와도 함께 우리가 뜻을 공유할 수가 있다라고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얘들아, 우리 시간 접속사, 시간 종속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자, 다른 포인트들보다는 우선 이거를 꼭 알아줘야 됩니다. 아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은 자, 중요 포인트가 얘들아 어떤 부분이었다? 우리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접속사가 있는 시간 부사절 내에서만 주절은 건드리면 안 된다고 했죠. 미래 시제를 사용하면 안 되고 대신해서 현재를 사용한다라고 해서 자, 현재라는 요 시제와 동사 원형과는 같은 점이 아니다. 즉 he, she, it이라는 삼 인칭 단수가 나올 때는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줘야 된다라는 요 포인트까지가 우리 전반적인 포인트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부분들에 대해서 봤기 때문에 같이 우리 지금부터 자, 책 부분 밑줄 한번 같이 한번 쳐보도록 하자. 자, 얘들아, 책 우리가 몇 페이지를 펴면 되냐면은 책 음, 페이지 백이십사 페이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백이십사 페이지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 같이 한번 지금부터 밑줄 한번 치자. 얘들아, 우리 조금 안타깝게 책에서는 종속 접속사의 지금 뜻이나 아니면은 그런 해석에 대해서 적혀 있지 않지. 그렇기 때문에 쌤이 아까 앞에서 말했던 요 포인트 있죠. 종속 접속사가 뭔지 요 부분들 같은 경우는 너희가 꼭 개인적으로 필기를 좀 해줘야 됩니다. 요 부분을 꼭 필기를 해주고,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밑줄 한번 치도록 할게. 자, 접속사마다 지금부터 번호를 매기도록 할게요. 자, when 밑줄 치고 일 번, 그 다음에 while 밑줄 치고 이 번, 그 다음에 as 밑줄 치고 삼 번. 자, 그러면은 여기서 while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덧대지는 해석이 있는데 옆으로 가보도록 하자. 자, 오른쪽에 우리가 포스트잇 첫 번째 포스트잇 있죠. 자, while은 밑줄 한번 칩니다. 뭐뭐인 반면, 뭐뭐인 반면에 라는 뜻을 나타내면서 자, 어떻게? 이렇게 앞뒤 문장이 서로 전환되거나 반대될 때 쓸 수 있는 접속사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기억할게요. 자, 그 다음에 as라는 건 아까 말했다시피 삼 번의 as는 더 많은 뜻이 있어서 뒤에 우리가 추후, 차차 추가 설명이 들어갈 거다라고 말했고, 자, 두 가지 반대의 뜻을 나타내는 접속사 보자. 자, before 밑줄 치고 사 번 표시합니다. 뭐뭐 하기 전에. 자, 그 다음에 애프터 밑줄 치고 앞에 오 번 표시하고 뭐뭐 한 후에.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육 번 포인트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 until, till, till은 얘들아 L 두 개인 걸 유념해야 됩니다. 자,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팔 번 since 표시하도록 하고, 우리가 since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한 이래로, 뭐뭐 한 이후에 라는 뜻을 나타내면서 얘들아, 밑에 당구장 표시 보이지? 당구장 표시도 중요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 밑줄 치면서 별표 하나만 좀 칠게요. 밑줄 한번 치자. since가 이끄는 부사절에서는 과거 시제를 쓰고, 자, 과거 시제 동그라미, 그 다음에 주절에는 현재 완료를 쓴다. 여기에서 현재 완료 동그라미, 요 부분 별표 치도록 하고 이런 시제에 대해서 혼동하지 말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얘들아, 오른쪽에 포스트잇 두 번째 있죠? 그거 별표 세 개 치도록 하자. 자, 밑줄 한번 칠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미래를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미래 will 대신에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라는 포인트와 함께 아까 방금 말했던 어떤 거? 동사 원형과 혼동되면 안 돼서 he, she, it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다가 es 붙여주는 것까지 기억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문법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